네, 그저 머무는 것만으로 엄마의 품처럼 아늑한 장소가 있습니다. 아, 저는 출근하려고 현관문을 나서자마자 이곳이 정말로 그리워지는데요. 네, 나만의 집에 자연을 입히는 남자 류명 대표님을 소개합니다. 자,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사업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그림 같은 집을 짓는 회사 엔디하임 대표이사 류명입니다.
네. 네, 그림 같은 집을 짓는 대표님께서 예, 아주 뭐 회사를 설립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네, 네. 사 년 됐습니다.
사 년이요.
네,
사 년 만에 정말 큰 쾌거를 이루셨어요.
네,
아까 뭐 영상에서 잠깐 소개를 해드렸지만 엘에이치주택공사랑 공동사업을 같이 하시고 계시고, 야, 그리고 또 그 창업한 지 이 년 만에는 이천십사 미래창조경영 전원주택 분야의 대상까지 수상을 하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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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수상을 다 하시게 된 거예요?
비결은 남들과 다름에 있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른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건설회사라 그러면은 조금 불투명하게 진행을 했다면 저희는 투명한 경영 그리고 투명한 재무제표를 통해서 엘에이치에 저희가 신청하게 되었고 엘에이치에서 최초로 하는 공동개발 사업에서 저희가 당당하게 아홉 개 분야에서 최우수 어, 상을 받다 보니까 저희가 하게 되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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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멋진 성과를 이뤘습니다. 그 창업 스토리 오늘 낱낱이 많은 분들에게 정말 그 평소에 안 하던 그런 속 시원한 그런 속에 있는 얘기까지 다 해주실 의향이 있으십니까?
네. 네. 아, 그럼요. 네.
본인이 잘했던 그런 이야기?
네, 제가 잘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대표님이 잘한 이야기 지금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엔디하임 대표이사 류명입니다. 여러분에게 집은 어떤 의미입니까? 저에게는 꿈이었고, 그리고 누군가에는 로망일 것입니다. 그리고 또 누구에게는 일생일대에 한 번 하는 쇼핑일 것입니다. 저는 이 꿈을 이루는 이 주택을 사 년 만에 업계 일 위 그리고 연매출 오백억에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지금부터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창업을 하기 전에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평범한 학생이었습니다. 학생이었는데 그때 쇼핑몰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네, 학생인데 월 매출 팔백만 원을 달성을 하고 그리고 학교도 굉장히 재밌게 다니고 있던 시점이었습니다. 그때, 어, 아버지께 연락이 왔습니다. 아버지 사업이 지금 실패 위기에 있다. 그리고 폐업을 할 것 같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는 부랴부랴 지금 하고 있던 사업을 접고 그리고 다니는 학교를, 어, 잠깐 그만두고 상경하게 됩니다. 상경을 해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던 이유는 그 아버지께서 물려주셨던 빚이, 어, 직장인으로서는 갚을 수 없는 양이었고 그리고 우리 집안 전체를 제가 책임져야 됐기 때문입니다. 제가 어떤 사업을 해야 될지는 분명했습니다.
네, 저는 실내 디자인과를 나왔기 때문에 건축을 할 수밖에 없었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아버지께서 건축 분야에서 일을 하셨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도 건축이 조금 더 편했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더 큰 것이 있습니다. 대기업이 절대로 진입할 수 없는 시장이라고 제가 확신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전원주택을 선택을 하고, 그리고 제일 처음에 했던 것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회사 브랜드 네이밍을 어떻게 정할 것인가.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아, 오프라인 내가 가능성이 있을까? 아, 오프라인은 나한테 가능성이 없다. 나는 실적도 없고 그리고 브랜드도 없다. 그렇다면은 온라인으로 승부를 걸어야 된다면은 홈페이지를 만들자. 왜냐하면은 온라인은 그때 업계에서 아무도 시도를 거의 하지 않았고, 그리고 온라인으로 승부를 걸었을 때 온라인은 쉽게 진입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제가 잘하는 부분, 제가 이 회사를 설립한 목표와 매력과 장점을 그대로 알릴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시작했던 어, 홈페이지는 조금씩 사람이 들어오기 시작했고, 저는 바로 가이드북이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가이드북은 고객들이 주택을 어떻게 지어야 될지 제가 알려주는 것입니다. 집을 짓는 방법, 건축 용어, 설계, 그리고 시공을 모르는 상태에서 어떻게 집을 짓겠습니까? 그런 것들을 직접 제가 알려주고, 그리고 제가 직접 영업하러 나가는 것이었습니다. 가이드북은 고객들이 굉장히 많이 신청을 하였고, 그 가이드북을 본 사람들은 다시 저한테 연락으로 오는 선순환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건축주님들께 찾아갔고, 건축주님께서는 저한테 말씀하셨습니다. 어린 당신을 보고 어떻게 계약을 하겠습니까? 저는 말씀드렸습니다. 어리기 때문에, 젊기 때문에 계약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저의 남아있는 기업 인생이 여러분의 인생보다도 더 길기 때문에 이 집 한 채 제 기업 인생을 망치고 싶지 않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집은 저한테 아름다운 실적이 돼서 또 다른 마케팅 수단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의 집을 굉장히 성심성의껏 정성껏 지어드릴 것을 약속드린다고 하고 계약을 했습니다. 그 계약을 첫 계약을 하고 나서 저는 바로 했던 마케팅이 집을 짓고 나면은 찾아가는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습니다. 보통은 에이에스가 발생을 하면은 모른 척하기 일쑤였고, 그리고 하자가 나게 되면은 그 부분에 대한 피해에 대한 보상을 본인들이 지려고 하지 않았던 것이 업계의 통상적인 예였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먼저 찾아가서 고쳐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촬영을 해서 다시 홈페이지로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시작하면서 업계에서 처음으로 백억이라는 매출 신화를 이루었고 첫 해에 백이십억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백 퍼센트 세금을 투명하게 신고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신고라는 게 굉장히 그때는 힘들었지만 제가 이 신고하는 것들이 나중에 더 큰 보상이 올 것이라는 것을 확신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해가 넘어갔습니다. 두 번째 해에 제가 더 크게 홈페이지를 개편을 하고 그리고 가이드북을 좀 더 업그레이드를 시켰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두 번째 해는 이백억이 넘어갔죠. 그때 처음으로 위기가 닥쳤습니다. 두 가지 위기였는데 첫 번째는 백칠십억짜리 리조트 사업권을 제가 따냈던 것과 그리고 두 번째는 저의 꿈이라고 말하는 허세, 커피숍을 제가 오픈하게 됩니다. 백칠십억짜리 리조트 사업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굉장히 잘 되는 듯 싶-, 싶었습니다. 그러나 성공사 투입됐던 그 금액을 돌려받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시행사에서 자금 조달이 어려워지면서 그 자금 조달을 멈췄기 때문입니다. 저는 성공사 투입된 십몇 억을 그대로 고스란히 날릴 수밖에 없었고, 그리고 커피숍조차도 강남역 일 번 출구에 프리미엄에 붙어있는 그 월세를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네, 안 좋은 일은 한꺼번에 겹친다고 하셨죠. 그 부분이 딱 저한테 들어맞았었습니다. 그때 저는 정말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서 그 무엇부터 새로 해야 될까에 대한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때 생각했던 것은 다시 고객을 만나러 가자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름다운 당신께 류명 대표가 직접 찾아갑니다는 슬로건과 함께 이벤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렇게 직접 고객님들을 만나면서 다시 두 달 만에 육십억이라는 매출을 가지고 회사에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다시 회사를 정상 궤도로 올리게 되는데 그때 고객님들을 만나뵈면서 또 한 가지를 느꼈습니다. 아, 고객님들이 정말로 원하시는 거는 싼 가격이 아니라 진짜 현장의 투명성이구나. 고객님들께서 계속해서 저한테 여쭤보시는 것은 진짜 그 자재가 들어갑니까? 그리고 시공방법이 진짜 에프엠대로입니까? 회사에 들어가자마자 시작했던 정책이 현장 공개 백이었습니다. 현장 공개 백은 모든 공정을 건축주님들께 홈페이지를 통해서 다 보여드리는 것이고, 그리고 자재가 들어올 때마다 그 라벨을 찍어서 홈페이지에 공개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그대로 건축주님들께 적중을 하게 되고 고객님들은 다시 회사로 전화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엘에이치에서 어, 새로운 사업을 하는데 민간 사업단이 참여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저희는 투명한 재무제표 그리고 투명한 공정 시스템, 이걸 통해서 고-, 어, 엘에이치에서는 아홉 개 분야에서 최고 점수를 저희에게 주었고 총 사십구 개의 업체가 참여를 했는데 저희가 당당히 일 위를 차지하면서 이백억이 넘는 수주를 저희가 하게 되었습니다.
남들과 다르게 본 것은 모든 전원주택업계 사장님들이 기술력과 그리고 시공력만 판단을 하고 있을 때 저는 문화를 알려야겠다고 생각을 했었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숨기려고 할 때 저는 오픈을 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그 보상에 대해서 감당하기 어렵다고 생각을 하셨을 때 저는 그 보상을 먼저 감당을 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제가 지금 이 자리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첫 시작이 어쩔 수 없음이었습니다. 빚더미에 어쩔 수 없이 시작을 했고, 그리고 사업을 하면 안 하면 안 되는 시점에서 저는 어쩔 수 없이 시작을 하였습니다. 근데 그 어쩔 수 없음과 빚이 그때는 기회였는지 몰랐습니다. 저는 그 당시 때 한 발짝만 뒤로 물러나면은 절벽이었습니다. 아니, 그 절벽에서 떨어져서 나무에 걸려 있었습니다. 그런데 살려고 제가 올라가다 보니까 그 올라가서 보니까 그곳이 평지가 아니라 정상이었습니다. 누구나 실패를 겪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실패가 끝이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그것은 진짜 실패가 되는 겁니다. 그러나 실패 속에서 성공을 찾고 그 성공을 위해서 올라간다면은 그 성공은 또 다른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보상을 하게 될 것입니다. 저는 항상 지금까지 오면서 긍정만 보았던 것 같습니다. 부정적인 것을 보고 나를 비관하기보다는 그 부정적인 것 속에서 나의 성공을 찾았고 그 성공이 긍정의 힘이라는 걸 한 번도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힘드십니까? 지금 실패하셨습니까? 지금이 기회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강연 잘 들었습니다.
네.
예. 초창기에 사실 일 년 만에 연매출 백억 이렇게 예, 성과를 내셨잖아요.
네. 네. 네네네.
그 영업 비결이 어떻게 된다고 생각을 하세요?
우선 창업을 시작하시려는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처음에 시, 시작을 하실 때 그 업계의 약점을 잘 파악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업계의 약점을 파악을 하시고 그 약점을 어떻게 극복을 해서 고객들에게 홍보를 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대표님께서 많은 집을 또 지어 보셨을 거 아니에요?
네. 네네네.
지금까지 한 몇 개 정도의 집을 지어 보셨어요?
아, 지금까지 지은 집이 천 채가 넘죠.
천, 오, 야.
네네.
그렇다면 대표님 그런 또 노하우는 또 알려주셔야 될 것 같아요.
어떤 노하우? 네.
고객들에게 자, 이곳은 투명하게 오픈을 한다라는 것 외에도 이런 대표님의 브랜드, 이름 지을 때 처음에 창업하실 때 고민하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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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네네네.
그 브랜드를 각인시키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시도를 했는지.
네. 우리 회사 홈페이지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그 현장뿐만 아니라 우리 회사 직원들이 생활하는 모습까지 다 담았습니다.
예.
네, 그래서 고객님들께서 우리 회사 문화를 보고 좋아하시도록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오.
그래서 일단은 처음에 우리 회사에 들어와서 집을 보고 반하시지만 집보다도 더 크게 생각을 하시는 부분이 우리 회사의 문화를 많이 보시게 됩니다.
예. 음.
네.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에이에스가 발생을 하기 전에 저희가 먼저 찾아가는 프로그램을 진행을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예. 예.
그렇게 함으로써 고객이 고객을 홍보하는 효과가 일어나는 것이죠.
예. 예. 어.
그러니까 회사에서 홍보하는 것보다도 고객이 고객을 홍보하는 것이 훨씬 더 큰 마케팅 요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물론 에이에스 상당히 중요한 관건이죠.
네, 그렇죠. 네.
자, 그러면 저희 그 프로그램에 공식 질문 드리겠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네.
대표님에게 전원주택이란 무엇입니까?
아, 전원주택은 저에게 아홉 번째 구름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 아홉 번째 구름이요?
네.
여덟 번도 아니고 일곱 번도 아니고 아홉 번입니까?
아, 아홉 번째. 네.
이유는요?
아홉 번째 구름의 뜻은 천국으로 가는 마지막 계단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저한테 그 전원주택은 마지막 지푸라기라고 생각을 하고 잡았는데 잡고 나니까 그것은 지푸라기가 아니라 천국으로 들어가는 문이었습니다.
오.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전원주택은 저에게 아홉 번째 구름입니다.
아. 오늘 해주셨던 얘기들도 사실 정말 현실적인 부분이거든요.
네.
우리가 꼭 창업하시는 분들이 조금 닮아가야 할 그런 얘기들 정말 투명하게 오픈해서 다 얘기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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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 또 우리 또 대표님의 회사가 정말 좋은 취지로 우리 어려우신 분들에게 좋은 집을 지어주시고 따뜻한 환경을 또 만들어 주실 수 있도록 정말 응원하고 기대하겠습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기회는 가장 절망적인 순간에 찾아온다라고 했던 류명 대표님의 어록 기억하셔야겠죠? 실패 안에 항상 성공이 숨어 있습니다. 절망 속에서 피어날 여러분들의 희망을 응원하면서 청년 창업 런웨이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